아, 뭐야. 누구야? 누구세요? 저 신문 안 봐요. 아! 뭐야. 아, 뭐였지? 아, 뭐 별의별 이상한 꿈을 다 꾸네. 정말 이상한 꿈이었어. 뭐지? 뭔가 기운이 많이 넘치는데? 뭐지? 오늘따라 좀 컨디션이 좋네. 아니! 뭐야? 내 얼굴 왜 이래? 이상하대? 뭐야, 어제 그게 꿈이 아니었단 말이야? 나 분명히 밤중에 문을 두드리던 이상한 녀석한테 목덜미를 물렸는데? 아, 뭐지? 아니, 뭐야, 웬 편지가 있잖아. 흡혈귀가 된 걸 환영해. 나는 뱀파이어의 로드라고 해. 뱀파이어들의 왕이지. 피를 모으면 모을수록 너는 더 강해질 거야. 컨트를 빌어. 너의 로드. 어? 어? 무슨 소리야? 뱀파이어? 아니, 그러고 보니 저번에 라디오에서 들은 적이 있어. 최근에 막 뱀파이어들이 갑자기 나타나기 시작해가지고, 어? 요즘 뱀파이어 헌터들이 지구를 지키고 있다고 했는데? 뭐야? 나 정말 뱀파이어가 돼버린 건가? 그나저나 출출하다. 아, 일단 밥부터 먹어야겠다. 아, 배고파. 아, 퇴퇴! 아, 뭐야 이거? 아, 뭐야, 웬 하수구만 맛이나. 이거 뭐지? 상했나? 아, 이상한데? 아, 뭐지? 아, 뭐야. 아, 내 미각이 이상해진 건가? 아, 이상하네. 아니. 저 소의 피는 어떤 맛일까? 저 소의 피는 맛있겠지? 아, 피, 아, 피를 먹고 싶어! 피를 내놔. 아우, 안 돼. 아, 정신 차려. 아니, 내가 피를 먹어버렸나? 아, 이 녀석들 소의 상태가 이상해지잖아. 아니, 내가 피를 먹으면 다 좀비가 되어버리는 건가? 아, 미안하다, 야. 큰일 났어, 이거. 아, 지금까지 내 식사와는 이제 정반대 식사를 해야 되는 거구만. <laughs> 아, 저곳에 내 친구들이 있는데 이 모습으로 가면은 친구들이 많이 놀라겠지? 아, 어? 맞아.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?
내가 인간이 될 수 없다면 내 친구들을 뱀파이어로 만들어버리면 되잖아. <laughs> 그런 방법이 있다니. <laughs> 좋았어. 그 분명히 보자. 자, 책을 다시 읽어보면 피를 모으면 모을수록 더 강해진다 이거지. 좋아. 저런 뱀파이어 헌터들을 이기면서 친구들을 감염시키려면 내가 더 강해지는 수밖에 없어. 좋아, 지금부터 피를 모으자. 됐다. 일단 그 뱀파이어 협회에서 받은 이 동근 구슬, 이 구슬이 있어야 레벨을 할 수 있다고 한다. 좋아, 여기다가 애들의 피를 모아서 이 피들을 이 구슬에 채우면 나의 레벨이 오른다고 한다. 좋았어. 아유, 소들이 번식을 많이 했구만. 이거 모르는 사이에. 헛! 헛! 아니, 너는 운 좋게 좀비가 되었구나. 이렇게 피를 흡수하면 애들은 좀비가 되거나 아니면 사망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, 아, 애들이 운이 좋아. 아유, 미안하다, 야. 아, 미안한데 내가 외로워서 어쩔 수 없어, 너네. 어? 근데 나를 위해서 희생해줘, 얘들아. 미안하다. <laughs> 아니, 헌터다. 도망, 도망. 도망가면서 흡수. 헛, 헛. 가라, 좀비들아. 헌터를 막아. 그렇지, 그렇지. 잘한다, 잘한다. 오케이, 좀비들아. 가라, 가라, 막아. 오, 됐다. 다 찼나? 좋았어, 좋았어. 좀비들아, 막고 있어. 오케이. 헛! 차라. 헛! 블러드들이여! 쓱. 됐나? 오! 뭔가 파티클이 차올랐어. 오! 와! 안돼, 안돼. 불타면 안돼. 오, 레벨이 올랐다. 이거를 몇 번 더 해야 되는 거지? 오케이, 알았어. 헛! 응? 또 레벨, 오, 안돼! 아, 죽을 뻔했어. 아직 3레벨밖에 안 되네. 오케이, 레벨을 더 올리러 가자. 시야가, 시야가 이상해. 갑자기 레벨을 너무 확 올려서 그런 건가? 아, 레벨이 올랐더니 이제 밖에 함부로 못 돌아다니는 거야? 쓱. 이럴 줄 알았어. 아, 밖에 나가면 멀미거리는구나. 아, 뱀파이어 레벨이 올라지니까 이거 밖에 나갈 수가 없구만. 아, 큰일 났군. 어쩔 수 없지. 밤까지 기다리는 수밖에. 그렇게 밤이 되었다. 아, 이제 사냥을 하러 나가볼. 아니, 분명 밤인데 바깥이 밝게 보여. 이것이 레벨이 오른 덕택인가? 오케이. 정말 강해지는 게 느껴지는구만. 이거 레벨업을 빨리 해야겠어. 아, 야, 내놔. 너희들의 피를 다 내놔라. 레벨을 한 번 더 올려야겠어. 아니, 점프 높아진 것 같은데? 헛, 피 내놔. 헛, 헛, 슥슥. 헛, 피 내놔. 헛, 헛, 미안하다 얘들아. 나를 위해서 희생하거라. 헛, 헛, 헛. 아유, 아유, 피를 많이 모았네. 아, 이 정도면 다음 레벨로 갈 수 있겠지? 좋았어. 좋았어. 그러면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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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!
아, 아, 따가, 아, 따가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 아, 왜 그래? 아, 뜨겁게. 에헤이, 그러지 마. 아, 좋아. 이 정도면 이제 저 녀석들을, 내 친구들을 뱀파이어 동료로 만들 수 있을 거야. 헤헤헤. 아니, 이렇게 좋은 거를 왜 안 하고 살았대? 내 친구들한테 이 좋은 경험을 같이 시키려는 거야. 이거 얼마나 편해. 어? 고기 안 먹어도 되고. 아니, 레벨 4가 되니까 스킬이 생겼잖아. 뭐야 이거? Toggle button water? Weather? 아니, 비가 내린다. 아니 날씨를 조정할 수 있구만. 괜찮구만. 이건 뭐야? 아니, 변신! 아니, 이럴 수가! 이렇게 편리한 기능이 있었다니. 아니, 야, 피를 먹고 싶은데, 야, 너는 야, <laughs> 살이 없잖아. 아유, 피 먹을 만한 애가, 오케이, 좋아. 얘가 있다. 너 일로 와. 피스. 오케이. 맛있죠? 아, 배고파. 아, 아니야, 이거 찾는 게, 오, 왜 공격해? 얘 이것들이. 저 좀비들은 뱀파이어와 동맹이 아니었구만. 헛, 도망, 쓱, 쓱. 헛, 변신! 호도도도독! 호도도도독! 아이, 좋구만. 이거 아주 편리하구만, 그래. 어이, 기다려라, 친구들아. 아, 일단 그 전에 배고프다, 야. 이거 좀 먹고. 좋아. 오케이. 친구들의 마을에 잠입하는 데 성공했다. 이제 헌터들한테 들키면 안 돼. 이제 레벨이 오른 뱀파이어이기 때문에 헌터들이 날 보면 공격하러 올 거야. 헛, 슥슥슥. 몰래 잠입. 헛, 헛, 헛. 친구들이 어디 있을라나? 친구들아, 어디 있니? 나야. 나 빅민이야. 오랜만에 너희를 만나러 왔다고. 어딨어? 걸렸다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도망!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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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신! 쓱. 오케이, 오케이. 위험했어. 큰일 날 뻔했네. 아, 아직 1대1 전투는 무리라고. 아, 저기 한 명이 있는데? 아, 일단 이 모드로 친구들을 찾아보자. 친구들아, 어딨니? 아, 소리는 들리는데 얘도 어디 간 거야? 어디 있는 거야, 진짜? 슥슥슥. 아니, 여기 다 모여있잖아. 아니, 뱀파이어가 등장했다는 소식에 일로 다 피난을 했구만. 좋아, 그렇다면 전략적으로 해야겠군. 헛, 이 녀석들을 유인. 일로와, 일로와. 나 때리고 싶지? 일로와. 너도 일로와. 나 때리고 싶잖아. 일로와, 빨리. 때리지 말고. 이리들 와, 이리들 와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헌터들을 유인한 후에 이렇게 뺑 돌아서 간다. 좋았어. 지금 경비가 없지? 지금. 지금이다! 헛, 헛, 변신! 쓱!
친구들아, 내가 왔다.
안돼! 아이, 내 친구들을 방해하지 마, 이 녀석! 헤헤헤헤. 좋았어. 성공이다. 드디어 내 친구들도 나와 같은 동족으로 만들었어. 헤헤헤헤. 이 녀석, 이 녀석. 안 되겠다. 근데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. 일단 작전상 후퇴다. 하쓱. 헤헤헤. 목표는 이루었다. 헛. 아하하하하. 느느느. 아유, 뿌듯하다. 아유, 좋아. 아유, 좀 후유증으로 몇 명이 죽긴 했지만 어쩔 수 없지. 헤헤. 이렇게 나의 이제 동족들은 늘어나고, 아, 이제 외롭지 않은 뱀파이어 라이프를 즐길 수 있어. <laughs> 어쩔 수 없지. 내가 인간이 될 수 없다면 이렇게 친구들을 다 뱀파이어로 만드는 수밖에. 어? 뭐야? 못 보던 물건이 있네? 뭐야 이거? 상자. 이건 서비스야. 만약 네가 뱀파이어가 싫다면 이걸로 인간이 될 수 있어. 착한 로드. 응? 인간 될 수 있는 거였어? 어? 그럴 리가. 어? 어? 어?